알겠습니다.
어느 깊은 가을밤 잠에서 깨어난 제자가 울고 있었다. 그 모습을 본 스승이 기이하게 여겨 제자에게 물었다. 무서운 꿈을 꾸었느냐? 아닙니다. 슬픈 꿈을 꾸었느냐? 아닙니다. 달콤한 꿈을 꾸었습니다. 그 꿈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몇 살이에요?
제대한 지 십오 일 된 스물두 살입니다.
음, 제대한 지, 제대하고 나서 기분이 어땠어요?
제대하고 나서 사실 제게, 제가 제대하기 전부터 입시 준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드디어 제게 기회가 왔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음, 방금 했던 독백은 무슨 작품이에요?
방금 했던 독백이 김지아 작품의 밥이라는 작품입니다. 연희, 연희단 거리패가 공연을 처음 했습니다.
음, 작품 주제가 뭐예요?
광대는 똥이다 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여기 연희단 거리패 얘기하면 안 돼.
네.